오늘은 제주 신공항으로 화두가 되고 있는 표선읍 표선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토지 주위는 이런 고급형 단독주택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지금 보여드릴 토지의 경우에는 어, 삼백구 평, 현재 지목상 전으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 지역에 이제 있는 토지라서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 그리고 용적률은 총 팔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근처에서부터 걸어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일 처음에 나왔던 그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되는 넓은 도지, 도로이고요. 그리고 그 도로에서 저희가 지금 토지로 가고 있는 이 거리는 약 한 백 미터, 백 미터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거리인데, 지금 이 토지의 앞에 붙어있는 도로의 경우에는 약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가 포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자동차가 지나가기 충분한 넓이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 포장되어 있는 것들 제외하고 옆에 이렇게 수풀들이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이 수풀들을 제거하는 작업들을 하면 도로 넓이가 훨씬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요즘 성산 신공항 때문에, 어, 그 주변에서 소음 피해 지역 없이, 어, 이제 성산에서 서귀포로 가는 지역의 중간에 있는 표선리가 한창 화두로 올라서, 어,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이제 토지로 다 왔는데요. 여기 보자. 입구에 보면은 파란 색깔 점이 있죠. 이 파란 색깔 점 앞이 오늘 보여드릴 토지입니다. 여기 대부분 평평하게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토지 바로 앞은 이렇게 수풀과 이렇게 시멘트 포장 도로가 이렇게 같이, 어, 이렇게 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도 이렇게 수풀, 그리고 수풀 위에 이렇게 봉긋봉긋하게 건물들이 있는데, 옛날에는 거 이제 가축들을 키웠던 축사 같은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토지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 도로 위에서 전경을 한번 쭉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옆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 안에 있는 이 밭의, 어, 진입로는 여기가 아니라 따로 있습니다. 금방 보여드린 저 밭은 한 약 한 칠백 평 정도 되는데, 그 칠백 평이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정확하게는 삼백구 평, 하나는 삼백팔십삼 평으로 총 두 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 어, 이제 저희 토지가 아닌 바로 옆 토지 쪽으로 진입로가 나 있고요. 어, 필요하시면 진입로를 내기 위해서 저희 토지 안쪽에서도 이 도로에서 이쪽으로, 어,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성토, 그러니까 흙을 쌓아서 높이를 높이는 작업들을 하면 어렵지 않게 도로를, 어, 진로를 확보하는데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기준에서는 이 토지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삼백팔십삼 평 이웃하고 있는 이 토지의 진입로로 같이 들어와야 하는데요. 여기 보면 파란 색깔 점이 있고요. 아마 측량을 했던 이제 흔적 같습니다. 토지 입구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토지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들어가는 쪽이 토지의 옆면, 그러니까 이제, 어, 한 이제 농사지 안에 옆 토지가 되겠는데요. 이 오른쪽 이렇게 보이시는 데가 현재 지금 옆 토지고요. 제가 지금 이제 비춰드리고 있는 곳이, 어, 매매 대상지인 삼백구 평의 밭입니다. 농작물을 얼마 전에 이제 수확하시고, 어, 지금은 트랙터 작업을 통해서 바닥에 평평하게 다 다져져 있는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풀, 수풀들이 이렇게 가득히 쌓여서 관리가 안 되어 있는 토지가 아니라, 어, 토지주분은 제주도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임대를 줘서, 어, 이제 여기는 관리는 꾸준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칠백 평의 토지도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평평하고 주변 경계가 이렇게 수풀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토지 안이 뭔가 아늑해 보입니다. 그리고 초반에 보여드렸던 고급 단독주택들이 저쪽에 모여있는데 이렇게 주택가도 보이네요. 어, 제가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 방향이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토지 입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긴 입구가 없고요. 아까 저희가 들어왔던 입구는 저쪽에 있는데 저쪽은 차량이 진입할 수도 있고 사람이 올 수도 있으나 현재 기준 본 토지의 입구는 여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토지는 두 개 필지가 합쳐져, 합쳐서 하나라고 쓰고 있고, 그리고 밭으로 한 분만 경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입구는 쓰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약에 진입로로 따로 내야겠다라고 하시면 포크레인이나 덤프트럭 같은 데를 이렇게, 어, 계약을 하셔가지고, 어, 토목공사를 약간 진행하시면 어렵지 않게 진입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토지 근처는 이렇게 쭉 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수풀들, 그리고 소나무, 저기 넘은 밭이고요. 어, 이렇게 경계목들이 있는데, 어, 대부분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차로 일 분, 뭐 걸어서도 한 일, 이 분 정도 거리에는 주로 단독주택들이 모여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에, 지금 어떤 도시의 소음, 뭐 자동차 소리나 뭐 이런 것들보다는 사실 풀벌레 소리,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매미 소리가 좀 더 많이 들리고 있는데, 자연 속에서 내가 건축을 해야겠다, 혹은 이제 제주도에 호재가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투자를 해봐야겠다, 아니면 가장 좋게는, 어, 제주도에 조그만 밭을 내가 한번 사서 농사를 한번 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반대편에서 가면서 토지 입구였던 곳에서 토지 입구와 어, 토지 전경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파란 색깔 점이 측량했던 첫 점인 것 같고요. 여기 기준으로 원래 토지 입구 그리고 토지 안쪽을 이렇게 한번 쭉 비춰봐 드릴게요. 네, 표선읍 표선리, 아 표선면 표선리 삼백구 평에 어, 농사 짓고 있는 농지 전 계획관리 지역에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미지들을 다시 편집해서 광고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